앞손 살리시고 좋아요. 앞손 살려야 됩니다. 슬슬 움직이면서. 아, 잘 봐야 돼요. 주먹을 잘 봐야 돼, 우선. 아. 아래 위. 아래 위. 슬슬. 아. 탕태 나가야 돼. 탕태 나가야 돼. 느릿느릿하면 안 되죠. 탕태 나가야지. 아이, 턱 당기고 가다 붙이고. 빵빵빵! 빵빵! 지금 나가셔야 돼. 탕태 나가야 됩니다.
센터 물었다.
라스트!
하이, 쉬는 타임 쉬었다가 last round 마지막! 긴장을 늦추면 안 돼. 빡빡 나가야 돼. 그냥 대충 붙여주고 그런 의미가 없어. 나가든지 빠지든지 돌든지 주먹이 땅땅땅땅 튀어나가든지. 아래 위. 턱 당기고 가드 붙이고.
Last last.
아, 나가야지. 가드 쳐야 되고. 아, 아,
와우.
아.
아우.
아, last round. 빡빡. 오케이. 받아쳐야 돼. 턱 당기고 가드 붙이고. 턱 당기고 가드 붙여야 돼요. 긴장을 늦추면 안 돼요.
와우.
오케이. 쭉쭉 마지막. 자, 마지막 집중. 아유, 보고 보고 턱 당기고 가드 붙이고 마지막까지 맞으면 안 돼요. 때리는 것도 중요하죠. 맞아요. 상대 주먹 보고 집중. 마지막에 맞고 가는 거예요. 잘못하다가 보고 집중. 긴장을 보고 집중. 마지막. 아이. 마지막 화이팅! 턱 당기고 가드 붙이고 마지막. 보고 보고 상대 주먹을 잘 봐야 돼. Last 십 초. 에이. 에이. 아야, 양 선수 수고하셨습니다.